가자.
너무 설레고 재밌었어요.
화이팅! 사는 게
꿀잼.
아롱다롱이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네. 부산 다이아 페스티벌.
부산 다이아 페스티벌? 지금 이게 뭐예요? 엄청난데 짐이?
이거는 다 팬들 선물이에요.
팬들 선물? 짐이 이렇게 많아요?
갖고 싶다. 귀여워.
그럼 우리 이제 부산 출발해볼까요? 지금 6시 반인데 부산 도착이 11시입니다. 11시 8분. 아빠 혼자 운전할 수 있어요?
혼자 못해.
<laughs> 같이 합시다. 자, 아롱아 잠 안 깼어요?
응.
뭐 먹을까요? 여기 휴게소 왔는데 맛있는 거 많네. 와, 이런 것도 있네. 이 꽈배기예요?
네.
누나는 라면 먹는다는데 다롱이 그걸로 밥 되겠어요?
네.
아, 아롱이는 라면 먹어요? 와, 자다 깨서 지금 얼마 안 됐는데 라면이 들어가요?
아빠 근데 4분의 1 온 거면 앞으로 4분의 3이나 더 남았어, 이만큼.
아, 부산 가느라 힘들어서 자고 있는데. 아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위험하게.
아니, 이게 반자율주행 같은 그런 시스템이 있는 것 같아. 크루즈 컨트롤을 이렇게 딱 누르니까 봐봐.
오. 지금
발도 넣고 있어, 발.
발동. <laughs>
발? 우와, 좋다.
근데 심지어 커브길이야 지금.
커브, 진짜 커브길 알아서 도네 지금? 신기하다, 그쵸?
안녕, 난 알린이라고 해.
얘들아, 이제 부산 다 왔다.
오.
오.
와, 하늘도 엄청 예쁘네. 우후. 여기 어디예요?
멕시코.
야, 우리 내일 새는 무대 지금 리허설하러 왔는데 어떻게 엄청나게 커.
아, 떨려. 아이, 떨려라.
올라가 더우면 바로 물 달라고 해.
네.
안 떨고 할 수 있죠?
네.
그동안 연습한 게 있는데 그럼.
절대, 안 떨려요.
<laughs>
아롱이와 다랑이도 계속 친구예요.
아롱아, 안 떨려요?
떨려요. 떨려?
네, 다롱이요.
네, 다롱입니다.
아롱이요. 네, 에스더.
너넨 당하지 않는다.
운윤이 마녀의 최강의 힘을 보여주지.
얼마든지 상대주지.
해볼 테면 해보시든지. 아유 진짜. 이제 가야 돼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지금 대기 중이에요. 제 사인볼 이거를 이제 던질 거래요. 아령이 누나 사인볼. 떨렸어요.
떨렸어? 아롱이 어땠어요?
사인볼을 누가 받았을지 궁금해요.
아, 다롱이는?
이건 일기장에 붙일 거예요.
예, 어때?
다이아 페스티벌 2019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첫 번째 무대를 열어주실 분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라임튜브, 프리티 에스더, 아롱다롱TV, 룰루랄라 TV에 우리 크리에이터들이 뭉쳤습니다. 이름하여 라임 탐험대인데요. 우리 드래곤의 알을 지키기 위해 여러분들 정말 창작 뮤지컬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초등학생 남매 키즈 크리에이터 아롱다롱 TV의 아롱이와 다롱이.
친구들 안녕! 난 탐험대 듬직한 맏언니 아롱이에요. 난 탐험대의 씩씩함을 맡고 있는 다롱이에요.
박수!
재밌어 신나 뿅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룰씨의 루나 사라예요. 나 이렇게 여기 이렇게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아롱다롱이 축하해주려고 부산에서 제일 유명한 부산 몬스터파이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서프라이즈 할 거예요.
형아, 벌써 무대에 사람 엄청 많아요. 1시간 남았는데. 떨려요?
라임이보다 더 떨려.
아, 정말? 아니에요. 잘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냥 재밌게 하면 돼요.
네.
예쁘게 됐는데 가자.
아롱아!
공연 걱정할까봐 다 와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는 거야. 공연이
축하해. 우리 아롱이 오늘 떨지 말고 화이팅!
아롱이 첫 무대. 첫 무대.
축하해. 사는 게 꿀잼. 끝나고 먹어.
아롱아, 너 아무도 안 올까봐 걱정했다며. 여기 계신 분만 이렇게 많아.
앞에 엄청 많아. 다 앉았어 벌써.
잘해, 떨지 말고.
축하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롱이 첫 공연 축하합니다. 와! 화이팅! 좋아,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자, 정답 한번 말해볼까요? 정답은 X!
너무 많이 와서 깜짝 놀랐어요. 잘했어요. 네.
어디 왔어요?
국제시장이요.
부산 국제시장이요?
네.
지금 다이아 페스티벌 마지막 날 오늘 팬미팅하고 피날레 하기 전에 놀러 왔어요. 그쵸?
네. 제 애완동물도 같이 왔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하나 사야 되겠는데 이거?
하와이.
와, 이거 엄청 화려한 거 많은데요? 뭐 샀어요?
그치.
예쁘다. 주유소 왔습니다.
5만 원어치만 넘을까요?
네네.
고객님.
이 하이브리드는 주유는 그냥 똑같이 하면 되나 봐요?
주유 똑같이 하고요. 이게 배터리하고 엔진하고 번갈아 가면서 같이 쓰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기본 뭐 20km가 무조건 나와요.
다이아 페스티벌 2019 승리! 네, 여러분들 다이아 페스티벌 2019 이것으로 페스티벌이 끝이 났습니다. MC 안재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났는데 어때 기분?
좋아요. 어때요?
어때?
다 왔어요. 엄청 신기해요. 네. 패밀리 천만 되게 해주세요.
아롱아, 이번 페스티벌 어땠어?
너무 설레고 재밌었어요.
근데 가는 게?
꿀잼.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다이아 페스티벌에 참여해서 팬미팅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는 솔직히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많이 와서 다행이에요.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엄청 떨렸는데 팬분들이 응원해주시니까 같이 잘 즐겼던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너무너무 기대했고 너무너무 떨렸는데요. 성공적으로 잘 마쳐서 너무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맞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